데살로니가 후서는 불안한 성도들을 위해 기록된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이미 이러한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 우리가 이미 버림받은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소문이 계속 돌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성도들 가운데 두려움이 생겼고요. 또 신앙이 흔들리기도 했고요. 또 심한 경우에는 기독교를 배교하는 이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혼란 속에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단호하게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합니다. 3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인데요. 누가 어떻게 하여도 미혹되지 말라. 오늘 이 말씀은 이 종말의 시대를, 종말의 비밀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성도로서 어떻게 이 말씀에 대하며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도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종말의 징조보다 중요한 것은 미혹되지 않는 것임을 계속해서 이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먼저 그들을 질책하기보다는 그 성도들의 마음의 상태를 다루고 있습니다. 종말에 대한 잘못된 이 정보를 성도들을 깨어있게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불안, 공포, 이것에 대해서 먼저 바울은 다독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격려와 위로를 하면서 오늘의 이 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하나님의 진리는 성도를 무너뜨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가르침은 이 성도들을 불안과 공포로 몰아넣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미혹하다라는 이 헬라어 원어의 뜻은요, 속이다라는 뜻도 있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끌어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혹하다라는 건요, 진리처럼 보이지만 방향이 어긋난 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는 미혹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정말 많은 정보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튜브나 또 수많은 SNS를 통하여서 그 이전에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정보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새로운 말이나 아니면 이전에 듣지 못했던 어떤 강한 자극적인 그런 말씀들을 찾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전에 교회에 있었을 때 이단에 대해서 이제 좀 배웠었거든요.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 어떤 신앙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빠지시는 대부분의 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더 자극적이면서 기존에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해석을 듣고 싶어서 거기에서 또 갈망하다가 이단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목사님들도 이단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떤 이런 새로운 말이나 자극적인 어떤 이런 강의에 우리가 빠지기보다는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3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요, 이 종말의 순서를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먼저 마지막 때에는 배교하는 일이 있고요, 또 불법의 사람, 또 멸망의 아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순서로 이야기해 준 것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멸망의 아들은 어떻게 보면은 악의 근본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은요, 마음대로 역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요, 여전히 모든 주권의 주관자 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결정적인 선언을 8절 후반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그의 입의 기운으로 그를 멸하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사단의 권세가 아무리 크고 강한 것 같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여 나타나실 때에 그들의 모든 악의 권세는 어떻게 된다고요? 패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불법의 사람이 아무리 강하고 거대하고 보여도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어떻게 된다고요? 끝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무엇이냐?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참 행복하지만 세상에 나아가면은 여전히 악한 그런 어떤 기운 때문에 우리가 두렵고 어려움에 처하잖아요. 그런데 세상의 악이 커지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세상의 그 어떤 악보다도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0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뭘 받지 못했다고요? 구원함을 받지 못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멸망한 이유는요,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또 기적을 못 봐서가 아닙니다. 무엇이 부족하기 때문에? 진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멸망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 진리는요, 우리가 어떤 것을 알고 또 배우는 그 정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 함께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리는요, 정보가 아니라 뭐라고요? 관계입니다. 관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내 말이 진리다라고만 고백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곧 뭐라고요? 진리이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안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안다는 것이고요. 또 진리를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신뢰하는 것을 말하고요. 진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과의 그 관계를 통하여서 사랑을 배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들은 진리를 몰랐던 게 아니라 진리이신 이 예수님과의 관계 맺기를 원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의 함께 동행하며 함께 걸어가는 그 길이 우리에겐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하십시오. 나는 과연 진리를 알고 싶은가? 아니면 내가 원하는 말만 듣고 싶은가라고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진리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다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어떠한 유혹과 또 어떠한 고난이 우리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동행하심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후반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13절 이 뒤에 나와 있는 건데요. 주께서 너희를 처음부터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앞부분에는 어떻게 보면은 좀 두렵고 종말에 대한 분위기에서 글을 시작한다면은 후반부에는 이것을 구원과 확신의 메시지로 바꿔서 나아갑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성도의 구원은요, 하나님의 선택이고요, 또 하나님의 뜻이며 이미 확정된 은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바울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명령합니다. 15절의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굳게 서라는 말은요, 새로운 것을 찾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미 들은 복음, 이미 받은 말씀, 이미 알고 있는 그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 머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어떻게 보면 미혹의 시대, 우리는 늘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이 미혹의 시대에 살아가는 이 성도의 자세는 매우 단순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결론은 새로운 것을 쫓지 말고 중심을 지키며 우리가 이미 성경을 통해서 듣고 있는 이 말씀 위에 굳게 설 것을 우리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이 말씀을 기억하며 흔들리는 마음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굳건하게 서시며 세상의 소문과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크게 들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